알아보기 이전에 투심에 대한 근본적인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간혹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 살짝 언급을 하자면 현재 엠엘비에서는 투심 이퀄 싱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유는 그냥 간략히 싱커는 가라앉는 공을 의미하는데 투심도 그런 가라앉는 무브먼트를 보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간혹 한국에서는 특히 이제 현직에 있는 선수들의 경우에나 케이비오의 야구 해설을 들을 때 떨어지는 낙폭이 크냐 또는 그냥 컴팩트하게 꺾이냐에 따라 투심성으로 던진다, 싱커성으로 던진다 라고 구분해서 말하기도 하는데 그건 사실 의미 없는 이야기이고 모두 그냥 싱커라고 봐도 무방하고 투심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냥 부르기 편하신 대로 불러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떨어지는 낙폭이 크다고 싱커가 아니며 떨어지는 낙폭 대신 감기는 느낌이 컴팩트하다고 투심이 아닙니다. 꼭 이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야 할 건 보통 투심을 이용하는 방식에 대해서입니다. 보통 투심은 어떻게 활용될까요? 투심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땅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당연히 삼진을 잡을 수도 있고 뜬공으로 만들 수도 있으나 기본적으로 가라앉는다는 공의 무브먼트 특성상 땅볼 타구를 만들어내는데 가장 효율적이고 유용하게 쓰이는 게 바로 이 싱커, 투심입니다. 쉽게 통칭해서 궤적으로 설명드리자면 보통 패스트볼은 이렇게 직선 형태로 뛰고 들어오죠. 그런데 투심은 이렇게 자신이 던지는 손 방향으로 감기면서 떨어지는 무브먼트가 기본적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타자의 입장에선 구속도 비슷하고 시작점도 비슷한데 터널링이 시작되는 구간부터 투심은 급격히 떨어지는 궤적으로 날아오기에 대처하기 어렵게 되고 결국 휘두른 배트에 밑둥을 맞아 땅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투심을 많이 던지는 투수들은 삼진을 많이 잡겠다라는 생각보단 땅볼 처리를 많이 시키겠다라는 피칭 패턴을 갖고 자신의 피칭 구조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속이 느린 선수라든지 과거엔 빨랐지만 느려진 선수들이 투심의 무브먼트를 활용해 피칭 구성을 해나가는 경우들이 커리어 후반부에 많아지는 경우이기도 하죠. 물론 또 그렇다고 그런 식으로만 활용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투심은 기본적으로 무브먼트를 생성하기에 좋은 그립이기에 구사하는 투수가 구위에 자신이 있다면 그 투심을 피니시로 활용하는 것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뱀처럼 꿈틀대며 들어가 삼진을 잡는 장면이 또 이게 기가 막히게 멋들어지죠. 그럼 설명은 그만하고 현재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어떤 투수들이 투심을 잘 쓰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두 가지로 분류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인데 하나는 압도적인 구속과 구위를 가지고 현상계에 존재하는 어마무시한 위력의 투심을 던지는 투수들, 또 하나는 구속적인 장점보다는 투심 그 특유의 무브먼트를 살려 피칭의 묘를 살리는 선수들은 또 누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파괴력 있는 투수들부터 살펴보시죠. 올 시즌 최고의 투심을 던지는 투수들을 이야기해야겠다고 생각한 후 가장 먼저 떠올랐던 투수입니다. 단연 올 시즌 최고의 투심을 던지는 선수라고 생각이 드는 필라델피아 에이스 잭 휠러 선수입니다. 사이드에서 나오는 투심은 언제나 이게 맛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올해 보여주는 휠러의 투심이 그 맛을 가장 잘 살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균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빠른 공과 떨어지는 낙폭, 감기는 횡적 변화 모두 매우 변화무쌍하게 바뀌어 타자들의 투심을 예측하고 있어도 어렵게 만듭니다. 물론 이제 엠엘비에서 이 정도 구속 가지고 와 공 개쩐다라고 말하기 민망하긴 할 수는 있으나 그의 투심 무브먼트는 좌우폭, 상하폭이 모두 상당한 데다 또 거기에 그걸 기가 막히게 활용할 제구력도 겸비하고 있어 타자들로 하여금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질이죠. 참 아름답다고 생각이 들 만큼 환상적으로 투심을 활용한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투심 피안타율이 일 할 팔 푼 팔 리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좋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게 아니죠. 게다가 피칭 구성도 참 빼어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올해 완전 반대 무브인 스위퍼와의 컨비네이션, 그리고 같은 무브에서 확 떨어지는 움직임을 보이는 splitter까지 완성시키고 장착하면서 그의 피칭은 정말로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투심의 환상적인 무브를 제대로 한번 볼까요?
Of these ongoing conversations. And the ongoing, you're down on strikes, two away. This runs seventy-eight R B Is, and he's down on strikes. The outside corner, a thing of beauty. Four strikeout strikes. And a strike three call right on the outside.
다음 이제 소개해드릴 선수는 조금은 낯선 투수일 수 있습니다. 에인절스의 호세 소리아노 선수입니다. 스물다섯 살의 어린 나이이고 지난해 불펜으로 엠엘비에서 데뷔했고 올해부터 이제 첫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하게 된 선수입니다. 평균 구속 구십팔 마일의 강속구 투수이며 요즘 투수답게 하이 쓰리쿼터 스윙 궤적을 그리고 있죠. 그리고 그 궤적답게 또 투심을 가장 많이 활용하지요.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체급이 좋은 만큼 투심의 구속도 상당한데요. 구십칠 점 칠 마일의 평균 구속을 지니고 있습니다. 구속이 빠른데 투심이기에 무브먼트까지 좋으니 당연히 타자들이 어려워하겠죠. 네, 그의 투심 피안타율은 이 할 일 푼 사 리이며 평균 타구 발사각이 마이너스 팔 도입니다. 즉 땅볼 제조기란 뜻이죠. 서두에서 이야기했듯 원래 투심이 땅볼이 잘 나오기도 하는데 이 선수가 던지는 투심은 그 중에서도 정말 최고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땅볼 타구를 정말 잘 만들어냅니다. 그냥 딱 보기에도 좌우 횡적 무브의 강점보다 가라앉는 움직임이 많이 보이시죠? 정말 괴랄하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극한의 싱커성 무브를 보여주는 미친 투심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거의 splitter 아니냐 할 정도로 가라앉는 공들도 있죠. 그런데 구속이 네, 구십팔 마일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선수들의 투심 중 개인적으로 가장 타자들로 하여금 욕나오게 만드는 투심을 던지는 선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그 욕나오는 구질을 좀 감상해볼까요?
And it's in there, strike three called. Swing and a miss.
Got up to tenth best. There's a swing and a miss. He's
And then you get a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불펜 투수이고 강속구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는 투수죠. 아롤디스 채프먼입니다. 채프먼 하면 포심 패스트볼이 가장 떠오릅니다. 실제로도 그는 투심을 그리 잘 쓰는 선수는 아니었죠. 아니 뭐 굳이 따지자면 구지라고 생각이 들 만큼 압도적 위력의 포심 패스트볼러였습니다. 헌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포심의 구위가 떨어지면서 무브먼트가 있는 투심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기 시작했고 올해는 이십칠 퍼센트까지 활용하면서 이제 포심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투심이 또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그가 다시 부활한 이유라고 할 수 있을 정도죠. 근데 그의 투심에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전수인데요. 보통 투심의 경우 포심에 비해 분당 회전수가 이백에서 삼백 정도가 낮은 게 일반적인데 그는 포심과 회전수의 차이가 없습니다. 포심이 이천삼백육십사인데 투심이 이천삼백육십이죠. 흔치 않은 일입니다. 거기다 구속도 차이가 납니다. 포심의 평균 구속이 구십칠 점 칠 마일인데 투심의 평균 구속은 구십구 점 육 마일입니다. 예?
네, 투심이 더 구속이 높죠. 이것도 흔하지 않습니다. 비슷할 수 있으나 이렇게 차이가 나게 투심이 더 높은 것도 참 특이하죠. 게다가 그의 투심은 앞서 소개한 소리아노처럼 하강 무브먼트가 큰 것도 아니고 휠러 선수처럼 횡적 무브먼트가 큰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컴팩트한 느낌이 든다고 할 수 있는 구질이죠. 해서 실제로 땅볼을 만들어내는 결과도 결과인데 삼진을 잡아내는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기도 합니다. 포심이 서른두 개, 투심이 삼십오 개로 투심이 더 많은 삼진을 잡아냈죠. 약간 뭐랄까 진짜 구위형 투심의 정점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진짜 그림 같은 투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 투심의 진면목을 좀 봐야겠죠.
Perez now. Yes. Struck him out looking. Got him with a hundred one up. Strike three.
You're ready for it. You might be able to hit it. The one two. He strikes out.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도 불펜 투수입니다. 개인적으로 현존하는 마무리 투수 중 탑삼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선수인데요. 이 선수의 싱커가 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사이드암 투수가 던지는 투심답게 잭 휠러 선수처럼 무브먼트의 변화폭이 큰 게 큰 장점입니다. 사이드암 투수들에게 투심은 거의 뭐 영혼의 단짝일 수밖에 없죠. 게다가 무뇨즈 선수의 투심은 구십칠 점 오 마일로 궤적의 변화도 상당한 데다 구속까지 빠르니 타자들이 대처하기가 너무 어렵죠. 피안타율 일 할 육 푼 일 리, 피홈런 제로인 이유가 괜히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하나 그의 투심 장점을 이야기해보자면 헛스윙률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무려 사십사 퍼센트의 헛스윙률을 지니고 있죠. 웬만한 투수들의 splitter 수준의 헛스윙률을 보이는데요. 이게 또 투심으로 가질 수 있는 헛스윙률이 맞나 할 정도로 아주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브먼트를 보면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느껴볼까요?
A lot of pitches. Swing and a miss.
three two and Gelof.
two two pitch. Strike three.
Hey, two. Hey, got him. He sears him at the
그럼 이제 강력한 구위로 압도하는 투심 패스트볼러들은 알아봤다면 이제 그 투심 특유의 구질로 타자들을 요리조리 잘 상대하는 선수들을 좀 알아볼까요? 이게 또 투심의 참된 매력 중 하나거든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선수는 시카고 컵스의 하비에르 아사드 선수입니다. 우선 아사드는 평균 구속 백사십칠 킬로미터로 엠엘비에선 이젠 느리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구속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패스트볼 구속은 하위 십사 퍼센트입니다. 네, 느립니다. 그런데 그의 이런 느림 투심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이 고작 이 할 일 푼 사 리에 불과하며 더블유오비에이는 영 점 이팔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본인이 던지는 구종 중 가장 많은 삼진을 잡아낸 구종이기도 합니다. 이게 또 흔치 않은 일이죠. 이 정도의 구속과 구위로 엠엘비에서 타자들을 압도하는 투심을 인정받는다? 분명 어떤 포인트가 있기 때문이겠죠. 우선 첫 번째는 당연하겠지만 제구력입니다. 투심의 제구력이 정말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어디든 자신이 원하는 대로 던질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그 공이 또 기가 막히게 걸쳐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우 안정적인 제구력 스케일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구속이 느리고 제구력이 좋은 투수들이 지닌 패턴이죠. 피칭 베리에이션이 정말 다양합니다. 아사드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같은 구조에서 날아오는 싱커, 커터, 포심을 모두 활용하며 타자들로 하여금 패스트볼 대처를 어렵게 만들고 그 위에 각이 큰 커브와 스위퍼를 적절히 활용하며 타자들에게 혼란을 주는 피칭을 아주 잘 이용합니다. 아주 매력적인, 말 그대로 피칭을 한다고 느껴지는 투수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투심 자체가 맛이 없다면 이런 다양성은 구조적으로 의미가 많이 퇴색될 수밖에 없겠죠. 네, 그의 투심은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투심을 좀 볼까요?
Unless those trends change, obviously. The Astrodome, it's tough to get bunts down on that turf.
See you later.
다음 투수는 샌디에고의 파드리스의 선발 투수 마이클 킹입니다. 마이클 킹도 구속이 빠른 편은 아닙니다. 물론 최대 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던지며